안녕하세요. 요캉스입니다. 오늘은 비교적 쉬운 아사나로 전신을 이완시킬 수 있는 요가 수련을 준비해봤습니다. 시작하실까요? 자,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왼 다리는 구부려서 왼발이 오른쪽 허벅지 옆으로 오도록 합니다. 자, 왼손으로 오른 다리를 잡고 오른팔을 오른쪽 매트 바깥쪽 바닥으로 내쉬는 숨에 상체를 오른쪽 사선 방향으로 숙이고, 자, 이때 왼 무릎 뜨려고 합니다. 왼 무릎은 지그시 바닥으로 낮추면서 후, 내쉬는 호흡마다 내려가고 오른 무릎도 뜨지 않습니다. 자, 다음 마시는 숨에 가슴을 왼쪽으로 열면서 상체를 왼쪽으로 비틀고 바닥으로 낮추고 양무릎은 가지런히 모은 상태, 오른 팔꿈치 바닥으로 낮출 수 있으면 바닥으로 낮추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고 시선 왼쪽 천정 바라볼 수 있으면 천정 바라보면서 왼 무릎 뜨지 않도록 하고 잠시 호흡합니다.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고 허리 펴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정면으로 숙이고 오른 발바닥 중립인 상태에서 내려가고 무릎도 뜨지 않도록 하면서 허리를 펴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갑니다. 호흡을 깊게 마시고 깊게 내쉬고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반대쪽. 자, 왼다리는 펴고 오른 무릎 구부리고 오른손으로 왼다리 잡되 오른 무릎은 뜨지 않도록 합니다. 왼손을 왼쪽 매트 바깥쪽 바닥으로. 자, 마시는 숨에 허리를 펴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왼쪽 사선 방향으로 기울고 왼쪽 발바닥은 중립입니다. 자, 많이 내려가려고 하지 마시고 허리를 편 상태에서 바르게 내려갑니다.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갑니다. 자, 다음 마시는 숨에 가슴을 오른쪽으로 열고 오른팔을 귀 옆으로 뻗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고 시선 오른쪽 천장 바라볼 수 있으면 천장 바라보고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고 허리 펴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다리 위로 척추 반듯하게 허리 편 상태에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전굴. 자, 다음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이와. 자, 그 다음 일어섭니다. 자, 발의 간격을 골반 너비로 넓힌 상태에서 골반으로 원을 그려서 돌려줍니다.
둘, 셋, 넷. 자, 원이 찌그러지지 않도록 예쁜 원을 그리십시오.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멈추고 발의 간격을 매트 넓이 정도 넓게 넓힌 상태에서 자, 상체를 무릎을 구부려서 손을 무릎 위에 얹어놓고 자, 슥 밑으로 내려가서 무릎을 펴서 허리도 펴고 무릎을 펼 수 있으면 펴시고 허리가 펴지지 이렇게 허리가 구부러져서 허리가 펴지지 않는다면 무릎을 구부려줍니다. 자, 무릎 펼 수 있으면 허리 편 상태에서 무릎을 펼 수 있으면 펴서 골반을 좌우로 체중 이동, 오른쪽, 왼쪽, 발바닥의 체중, 오른발의 체중, 왼발의 체중, 양발은 11자 모양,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오른 무릎, 오른발에 체중을 실어서 오른 무릎을 구부려줍니다. 왼 무릎은 펴고 오른 발바닥에 완전히 체중. 자, 그리고 허리도 완전히 펴줍니다. 마시고 오른 무릎 펴고 내쉬는 숨에 왼 무릎 구부리고 왼 발바닥에 체중을 싣고 오른 무릎은 펴고 마시는 숨에 왼 무릎 펴고 오른 무릎 구부려서 상체를 왼쪽으로 열고 왼팔을 천장으로 향하고 내쉬는 숨에 왼손 바닥으로 내려서 왼 발목을 잡고 자, 반대쪽 왼 무릎을 구부리고 오른팔을 천장으로 향해서 시선 왼쪽 손끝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오른팔 바닥. 자, 상체를 숙이고 양손으로 반대쪽 팔꿈치를 잡아서 허리를 편 상태에서 상체를 숙여줍니다. 자, 이때 옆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질 정도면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 무릎을 편 상태에서 허리를 펼 수 있으면 펴면서 상체가 점점 다리에 가깝게 자, 양팔로 다리 감싸 안을 수 있으면 감싸 안고 다시 말하겠습니다. 허리가 펴지지 않는다면, 이렇게 허리가 펴지지 않는다면 무릎을 구부려줍니다. 자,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우고 오른 다리를 매트 앞으로 가져와서 골반 너비로 왼 다리 뒤로 반듯하게 뒤로 뻗고, 자, 오른 무릎이 오른쪽 가슴 앞에 오도록 한 상태에서 왼 무릎과 발등 바닥으로 내려놓고, 자, 골반은 가능한 한 낮출 수 있는 만큼 낮추면서 상체 일으켜 세우고 가슴 열고, 자, 고개도 뒤로 젖힐 수 있으면 뒤로 젖히고, 자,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우고 오른 무릎 펴고 오른발을 들어 올려서 양손을 힙 뒤에서 깍지 껴줍니다. 내쉬는 숨에 상체를 허리 편 상태에서 숙일 수 있는 만큼 숙이고 정글, 팔은 천장으로 쭉 밀어내면서 날개뼈 모아주고, 자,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우고 다시 오른 무릎 구부리면서 골반 낮추고 팔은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비틀고, 자, 손 풀고 양손을 바닥으로 두면서 다리 바꾸고 오른 다리는 뒤로 왼 다리는 앞으로 구부려서 왼쪽 종아리가 수직이 되도록 합니다. 자, 정확하게 가슴 앞에 왼 무릎이 오도록 해서 골반은 바닥으로 낮추고 손을 무릎 위에 얹어놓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여유 있으면 상체 뒤로 젖히고 자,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우고 왼 무릎 펴고 왼발 들어 올리고 손을 등 뒤에서 깍지 끼고 내쉬는 숨에 허리를 펴고 상체를 숙일 수 있는 만큼 숙이고 정글. 많이 내려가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허리를 펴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갑니다. 자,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우고 다시 왼 무릎 구부리고 골반을 낮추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비틀고 마시는 숨에 정면 보고 내쉬고 손 풀어서 왼 무릎을 오른 무릎 옆으로 자, 양손을 바닥으로 두면서 허벅지를 수직으로 세워줍니다. 허리에 힘은 뺀 상태에서 내쉬는 숨에 힙을 오른쪽 바닥으로 낮추고 양무릎은 가지런히 모은 상태, 상체를 오른쪽으로, 고개 오른쪽으로 비틀 수 있는 만큼 비틀고 할 수 있으면 심호흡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자, 다음 마시는 숨에 천천히 힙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힙을 왼쪽 바닥으로 낮추고 자, 고개 왼쪽으로 비틀고 발도 무릎도 가지런히 모은 상태.
다음 마시는 숨에 천천히 힙 들어올리고 내쉬는 숨에 손과 손 사이 바닥으로 가슴이 바닥. 마시는 숨에 코브라. 내쉬는 숨에 상체를 바닥으로 낮추고, 자, 양손바닥을 겹쳐서 이마나 턱을 올려놓고 다리는 모은 상태에서 마시는 숨에 왼다리 들어올리고 내쉬면서 왼다리를 뒤로 멀리 뻗고 호흡을 깊고 부드럽게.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왼다리 들어 올려서 내쉬면서 왼다리 바닥으로 이와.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 들어 올리고 내쉬면서 오른다리를 왼쪽 먼 바닥으로 뻗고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 들어 올리고 내쉬면서 오른다리 바닥으로 전신 이와. 양다리 넓게 넓혀줍니다. 오른팔을 어깨 옆으로 뻗고 왼팔은 귀 옆으로 뻗어서 마시는 숨에 오른팔과 오른쪽 상체 들어 올리고 내쉬면서 상체를 오른쪽으로 비틀고 오른쪽 견갑을 뒷바닥으로 낮추고 마시는 숨에 몸 전체 바닥으로 되돌리고 내쉬는 숨에 팔을 반대로 마시는 숨에 왼팔과 왼쪽 상체 들어올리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비틀어서 왼쪽 견갑을 뒷바닥으로 낮추고 고개도 왼쪽으로 비틀고 골반은 수직으로 세운 상태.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몸 전체 바닥으로 되돌리고 쉬고 다리 모아서 이완. 자, 양손 바닥을 가슴 옆 바닥으로 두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다리는 모아서 코브라 자세로 올라옵니다. 자, 어깨 이렇게 들리지 않던 어깨는 낮추면서 힙에 힘 주고 상체 뒤로 젖히고 양다리를 뒤로 길게 늘리면서 치골 바닥으로 낮추고 자, 마시는 숨에 힙 들어올리고 내쉬는 숨에 힙을 발뒤꿈치로 낮추고 얼굴이 바닥. 자, 팔을 앞으로 쭉 밀고 미끄러져 나가서 허벅지 수직으로 세운 상태에서 상체를 바닥으로 낮추고 마치 잠을 자는 것처럼 상체의 힘을 완전히 빼서 상체가 점점 바닥에 가깝게. 마시는 숨에 무릎으로 걸어나서 상체 일으켜 세우고 고개 맨 나중에 들어 올려서 내쉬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이완. 전신을 이완시킬 수 있는 쉬운 요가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
안녕.